네, 남이섬에 와서 점심 겸 참으로 간단하게 도토리 묵과 묵밥을 먹고 이제 슬슬 걸어다니고 있습니다. 폭포수가 멋있네요. 인공폭포죠. 네, 멋있습니다. 연못도 아주 사진 안 찍으신데? 짤로 가네.
가버렸어, 거기
멋있습니다. 일단은 사진으로 한 장 찰칵, 옆으로 한 장 찰칵. 네, 비디오 영상을 촬영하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.
여기서 찍은 거 나올 것 같아.
네, 남이섬 안에 둘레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. 물이 많이 보이죠? 여기는 무슨 별장인가 봐요. 별장, 별장. 이 낚시하면 좋겠다. 콘도 별장 100원이야. <clears throat> 남이섬에 딱 들어오면은, 딱 문을 딱 들어, 배를 내려서, 오, 이 딸기다, 딸기. 딸기. 보이죠? 이게 이제 열리면은 빨갛게 돼요. 이게 바로 산딸기예요, 산딸기. 네. 오, 산딸기 나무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. 다 산딸기예요. 딱 배를 내려서 들어오면은, 탈 것이 두 개가 기다리고 있어요. 네, 하나는 그 버스, 조그만 관광용 버스가 있는데, 일반 버스하고 틀리죠. 조그만 버스예요.
아, 그게 이제 그거는 딱 타면은 섬을 한 바퀴 뺑 돌아서 다시 그 자리 가는 게 있고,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이용한 그 열차죠. 기차를 이용해서 가게 되면 중앙역이라는 곳에서 내리게 돼요. 네, 그럼 거기서 내려서 이렇게 둘레길을 뺑 돌아가면 됩니다. 아우, 시원스럽다. 뺑그르 돌아가는. 와, 저 그 날아가는 거죠? 붕 뜨는 건데, 저걸 바나나 뭐라 그러는데 그 생김새는 바나나가 아니네요. 약간 변형시켜서, 그 바나나 보트가 좀 많이 위험했어요. 그래가지고 약간 좀 변형을 시킨 것 같아요. 근데 물에 떠서만 가네요. 날아가진 않네요. 나무가 엄청 많죠? 이 은행나무네. 여기 그 <clears throat> 자작나무가 많이 있다 그랬는데, 아, 저기 보이는구나. 요 은행나무를 지나서 저기 소나무가 또 몇 그루 있고, 그걸 지나면은, 하얀 이 나무 그 기둥에 하얀색 보이죠? 네, 그게 바로 자작나무입니다. 아, 그게 자작나무고요. 여기는 현재 은행나무인데 어디선가 꽃의 그 내음, 꽃 내음이 솔솔 풍겨 나오는데 꽃은 확인을 할 수가 없네요. 이 나무에서 나오는 냄새인가? 저게 자작나무야. 저기가
여기까지 가야지 여기까지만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커피 마시고 있으면 지네 좀 놀고 돌아보려고 갈 거고.
절로 뺑 갈지도 몰라.
이렇게 가면 가는 길이 있어?
뺑 돌아가는 길이 있어. <clears throat> 오, 저걸 뭐라 그러지? 무슨, 아, 수상스키. 예, 재밌겠네요. 수상스키를 타고 있습니다. 아, 여기에서,
강이 안 보이잖아.
야, 앉아서 낚시하기 딱 좋은, 그러한 곳이네요.
저거 타면 밥 거기서 우리 또 먹으러 못 가.
그치.
아니, 이런 데 앉아서 커피 먹으면 되는데 어디까지 가?
계속 가는 거야 지금? 그러게. 좀 세우라 그래. 전화해서 좀 쓰라 그래요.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자고.
섰다 저기.
아, 서서? 예. 가다가 쉬엄쉬엄.
한솔아!
깜짝이야. 깜짝 놀랐네. <clears throat> 이게 돌이에요, 돌. 돌인데 시커멓게 보이네.
그리고 또 배가 너무 부르면 또 힘들어서 또 걷는다. 쟤는 정자에 정자.
강인데도 파도가 있네요. 아까 그 배가 지나가지고 파도를 일으킨 것 같아요. 또 여기 정자에서 잠시 쉬어가면서 중단을 하겠습니다. 잠시 중단했다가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. 여기가 해인정, 황매정, 그 뭐냐, <clears throat> 이름이 두 개가. 배를 보면서 중단하겠습니다.